요즘 더럽게 많이 나온 챔피언 top의 패왕 레넥톤. 오늘 이 레넥톤을 가렌으로 상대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진짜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이전 상대법 영상을 만들 땐 부족한 자료를 사설로 연출해 채워넣는 장면들이 조금 들어갔던 반면 이번 레넥톤 상대법은 전부 솔랭에서 찍은 장면들로만 채워넣을 수 있었습니다. 얘 지금 너프 먹을 것 같지도 않으니 이번 상대법은 잘 알아만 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우선 룬은 정복자입니다. 레넥톤은 정복자를 들어야 맞딜에서 밀리지 않고 기동력이 좋아서 난입으론 딜교 이득을 보기 힘듭니다. 제 방식으로 상대하는 챔피언들 중에선 정복자 트리가 별로 없는데 레넥톤이 그중 하나죠. 그럼 바로 라인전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일 렙에 가능하면 leash 안하는 게 좋아요. 삼 렙 이후부턴 레넥톤의 강화 스킬을 W로 막아야 하는 피곤한 심리전이 쭉 이어지기 때문에 아직 레넥톤 분노가 쌓이지 않았을 때 이득을 봐놔야 합니다. 우선 확실하게 이득 볼 수 있는 경우부터 보죠. 라인에 도착하고 레넥톤이 늦게 오는 것 같다면 근접 미니언은 미리 몇 대 쳐놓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도착한 레넥톤한테도 이 평으로 한번 딜교해줍니다. 가끔 여기서 조금 딜 더 넣으려고 평 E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미니언 어그로가 끌려서 오히려 손해니까 무조건 E로 시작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두 번째 웨이브 근접 미니언 한 마리만 먹으면 이 렙이 되는 상황. 이 렙 찍자마자 점화 붙이고 빛망 효과로 접근해서 바로 풀딜 박아줍니다. 여기까지 순차적으로 진행됐다면 최소 레넥톤 플을 빼거나 바로 이 렙의 킬각이 나오게 되죠. 뭐 대부분은 레넥톤 쪽에서도 leash를 안하고 올테니 이번엔 서로 동시에 라인에 도착했다고 가정해보죠. 처음은 똑같습니다. 레넥톤이 거리 내주면 E로 딜교함과 동시에 알게 모르게 라인도 같이 밀어버리기. 근데 여기서 만약 레넥톤이 가렌 E 스킬이 끝났는데 계속 평타 치면서 따라온다? 그럼 레넥톤 분노가 오십이 넘지 않는 선에서 가렌도 맞평타 때리면서 빠져줍니다. 이때 뒤로 빠져도 최대한 우리 팀 미니언 쪽에서 멀어지는 쪽으로 빠지면 반대로 레넥톤이 딜교와 동시에 라인 미는 걸 방지할 수 있죠. 그리고 다음 웨이브가 왔을 때 똑같이 이 렙 킬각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레넥이 텔이면 문제없이 이기는데 점화면 질 수도 있으니 레넥이 점화일 땐 가렌 체력이 더 많을 때만 시도해주세요. 이때가 이 렙 킬각 잡는 방법 아직 연구하던 때라 살짝 어설픈데 여러분은 반드시 레넥이 강화큐를 돌리기 전에 미리 점화를 붙여주세요. 이 렙 킬각 잡는 장면이 워낙에 많이 나와서 몇 개 더 보여드리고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자세히 살펴봤고 그럼 삼 렙 이후로 이제 넘어가 보죠. 삼 렙 이후엔 딱 이거 하나로 딜교 우위가 갈리는데 레넥톤의 강화 스킬을 Q든 W든 둘 중 아무거나 타이밍 맞게 가렌 W를 받아치면 가렌이 이기고 못 받아치면 레넥이 이깁니다. 내용 자체는 굉장히 단순하지만 레넥톤이 강화 스킬을 쓸 걸 예상한 가렌의 W 사용 타이밍을 예측한 레넥톤의 한 타이밍 늦은 강화 W, 이런 식으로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일단 확실한 것만 풀어서 설명할게요. 먼저 우리의 가장 친한 친구 아군 일 차 타워 근처에서 싸워야 유리합니다. 여기서 초반에 leash를 안 한 두 번째 이득이 드러나는데 성공적으로 딜교를 마치고 두 라인에 걸쳐 라인을 박아 넣었으니 삼 렙부터는 자연스럽게 당겨지는 라인이 형성되어 있죠. 물론 여기서 딜교를 너무 잘해놔가지고 레넥톤이 싸움을 주도할 만큼의 체력이 없다면 라인 당겨지는 걸 굳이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딜교 방법은 간단합니다. 레넥톤의 분노가 오십 아래라면 W를 켜지 마시고 Q로 먼저 들어가서 이 스킬로 돌다가 침묵이 풀리고 분노가 오십이 됐을 때 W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원래 여기서 평타 한 대 더 때려야 돼요. 만약 분노가 오십 이상이면 선 W를 쓰면서 들어가거나 아까처럼 들어간 뒤 침묵이 끝날 때 W를 쓰는 경우, 보시면 아시다시피 분노가 오십 이상일 땐 선택지가 두 개로 상대방의 의도를 잘 예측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타워 근처면 레넥이 끝까지 추격하지 못해 가렌에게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진다는 점이 있죠.
그럼 육 렙 이후의 구도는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레넥이 궁을 켜서 늘어난 체력까지 포함해 깔끔하게 원콤 낼 수 있는 경우를 제외하곤 가렌이 불리합니다. 아까 말한 타워 근처에서 딜교해야 하는 이유하고 비슷한데 일단 레넥 궁 자체가 일 대일에서 너무 좋아요.
적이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궁 마딜 자체도 생각보다 상당하고 분노 영에서 궁을 써도 최소 강화 스킬 두 번 돌릴 수 있다 보니 풀피 맞딜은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니 육 렙 이후 킬각 잡는 경우는 처음에 말했듯이 궁 체력 증가량 포함해서 원콤 낼 수 있는 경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혹은 궁 빠진 직후에 패시브로 체젠 돌려서 역kill각 노려보기, 이 두 가지 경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중간에 못 넣은 레넥톤 상대 다른 팁들을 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레넥톤의 W와 E쿨은 생각보다 상당히 깁니다. W와 E 모두 일 렙에 무려 십육 초의 쿨 타임을 가지고 있죠. 이는 가렌 Q와 E쿨의 약 두 배이기 때문에 만약 첫 딜교를 성공하고 이후 가렌 스킬이 도는 타이밍에 맞춰 접근할 수만 있다면 꽤 킬각이 자주 나오는 편입니다.
퍼스트 블러드.
두 번째로 육 렙 이후 가렌 W와 레넥 강화 스킬 사이의 심리전을 진행할 때 레넥 궁은 사용 시 지속적으로 분노를 얻는 것 외에도 즉시 이십의 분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예측하지 못하게 분노 삼십에서 궁 쓰고 바로 강화 W 박아버리는 그런 레넥톤도 있으니 그것까지 고려해서 예측을 하시거나 그냥 궁 모션 보자마자 W 누를 준비를 미리 하셔야 합니다. 이땐 타이밍이 너무 뻔해서 예측으로 그냥 썼는데 모션이 워낙 눈에 띄어서 보고 눌러도 충분히 반응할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론 레넥이 먼저 E 스킬로 들어오는 경우인데 이땐 레넥이 E 스킬을 이미 한번 써서 무조건 바로 강화 Q나 W로 이어갈 수밖에 없으니 그냥 바로 망설이지 말고 가렌도 큐 더블유 동시에 쓰시면 됩니다. 평타를 치면서 가렌 W가 빠질 때까지 기다리자니 가렌이 침묵 넣고 빨라진 이속으로 도망가는데 쫓아가려면 강화 E를 써서 쫓아가야 하죠. 근데 강화 E를 쓰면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강화 Q나 W를 못 쓰니 딜은 딜대로 안 나와서 레넥한테는 선택지가 없습니다. 무조건 두 번째 E는 도망가는 데 쓸 거예요. 먼저 들어와주면 오히려 고마운 거죠. 네, 여기까지 레넥톤 상대법을 마쳤네요. 상대법 만드는데 일주일도 안 걸린 건 처음인데 새삼 자료 수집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레넥톤만큼은 아니지만 다른 것도 빨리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전 다음 상대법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